충청권에서 최근 여론조사 결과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앞지르며 판세가 뒤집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거 30년간 충청권은 대통령 당선자를 정확히 예측해온 지역으로 이번 변화는 전국적인 선거 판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불과 일주일 만에 충청권 지지율이 17%나 역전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변화가 아닌 유권자들의 심각한 인식 변화를 의미하며 중도층, 자영업층, 무당층의 표심 이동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증거로 해석됩니다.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재명 후보의 전국 지지율은 하락하고 김문수 후보는 상승하여 두 후보 간의 격차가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 합계가 처음으로 이재명 후보를 넘어섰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충청권에서 나타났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충북에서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앞선 것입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이재명 후보가 크게 앞섰으나 커피 원가 발언 논란 이후 자영업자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지지율이 급격히 역전되었습니다. 실제로 자영업자 지지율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충청권은 과거 20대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승리했던 지역이며 투표율 또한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충청권의 선택은 이번 대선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정당 지지율 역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중도 및 중장년층의 표심이 김문수 후보에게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을 뒷받침합니다. 충청권은 지리적, 정치적으로 대한민국의 중심에 위치하며 중도적인 성향의 유권자가 많아 선거 때마다 전국 민심의 바로미터 역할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대선 결과를 살펴보면 충청권에서 승리한 후보가 모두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이번 충청권의 지지율 역전은 단순한 수치 변화를 넘어 유권자들이 실제 표심을 바꾸고 있다는 신호이며 이는 수도권과 경기 지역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충청권의 움직임은 이번 대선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여론조사를 통해 이재명 대세론이 흔들리고 있으며 김문수 후보가 그 빈틈을 빠르게 메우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충청권의 지지율을 바탕으로 김문수 후보가 수도권까지 영향력을 확대하고 대구 경북에서의 높은 지지율과 부산 울산 경남에서의 우세를 확고히 한다면 당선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후보에 대한 피로감, 메시지의 약화, 그리고 최근의 실책 등으로 인해 중도층과 지역 민심으로부터 이탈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커피 원가 발언은 이러한 문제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향후 충청권 민심은 김문수 마이너스 이준석 단일화 성사 여부에 따라 더욱 요동칠 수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보수 진영이 결집하고 이준석 후보가 젊은 층과 중도층을 흡수한다면 선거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충청권의 선택이 이번에도 대통령을 결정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만큼 앞으로의 정치 상황 변화에 귀추가 주목됩니다.